이백만 유튜버 진용진과 업소녀 유튜버 이여름과의 사건을 간단히 정리해드립니다. 어느 날 유튜버 카강이 이백만 유튜버 진용진을 저격합니다. 이유는 한때 알고 지내던 이여름에게 돈도 천만 원을 빌렸고 성관계도 수없이 한 사이인데 가스라이팅을 하고 욕하고 스토킹으로 몰아갔다는 거죠. 그러면서 진용진이 욕하는 통화 음성을 공개합니다. 일이 커지자 진용진은 해명을 하게 됩니다. 돈은 국비 지원받은 걸 막무가내로 보냈고 성관계는 없었다라고 해명을 합니다. 그러자 카강이 이전에 이여름과 진용진이 카톡했던 내용을 공개합니다. 천만 원도 진용진이 빌려달라고 한 카톡 내용도 있고 사귀진 않았지만 누나 동생 사이로 사이가 좋았던 걸로 보입니다. 진용진의 해명이 거짓이라는 것이 밝혀지자 진용진은 사과문을 올립니다. 천만 원 내용은 자신이 착각한 것 같다. 성관계는 발기부전이라 할 수가 없다. 그리고 자숙한다며 유튜브를 쉬게 됩니다. 그 뒤 진용진을 도와주던 주작감별사 또한 욕을 먹게 됩니다. 이렇게 끝날 것만 같던 사건에 반전이 일어납니다. 주작감별사와 카강은 유튜브를 통해 몇 번 더 진실에 대한 설전이 오가게 됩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카톡 내용을 보면 이여름과 진용진은 사이가 좋았던 게 맞습니다. 그러나 처음에 공개되지 않던 내용이 공개되며 사실은 이여름이 진용진에게 자꾸 들이대는 모양새입니다. 너 나한테 장가와라. 돈을 투자할 테니 다달이 갚아. 못 갚으면 나한테 장가와야 된다. 널 만난 이후 결혼 생각이 간절해졌다 등등 결혼하잔 얘기를 수차례 합니다. 진용진은 방어적인 입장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여름이 진용진을 좋아했다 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천만 원의 진실. 이천십구 년도는 진용진이 백만 유튜버일 때인데요. 돈을 빌릴 이유가 전혀 없는 상황이죠. 그런데 카톡에 글은 남아있고 분명히 돈은 입금된 적은 있지만 금방 돌려주었고 본인도 왜 빌렸는지 기억에 오류가 있다고 합니다. 성관계의 진실. 카톡 내용을 보면 꽁냥꽁냥한 건 사실이지만 이것만으로 성관계를 단정짓긴 힘들죠. 진용진은 어깨 쪽에 커다란 타투가 있는데요. 주작감별사가 이여름과의 통화에서 진용진의 몸에 타투 같은 걸 본 적이 있느냐라는 질문에 이여름은 타투를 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통화 내용을 들어보면 이여름은 어떻게든 진용진과 엮이길 원했고 그 방법 중에 하나가 돈을 빌려주는 것이었단 걸 본인 입으로 말했고 이 사건이 커지고 나선 진용진을 어떻게 해서든 끌어내리려는 말을 직접 이야기합니다. 결국 진용진의 순수한 사과만 받겠다던 이여름은 치밀하고 계획적으로 진용진에게 접근했고 뜻대로 되지 않자 상대방을 끌어내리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약자를 보호해준다는 명목하에 도와주는 십만 유튜버 카강도 순수한 의도가 아님이 밝혀졌기에 더 이상 도움을 중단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진용진은 이 사건의 피해자가 된 것이죠. 유명해지면 유명세를 이용하려는 온갖 쓰레기들이 달려들 것입니다. 잘 대처하지 않으면 큰일 날 거라는 것을 진용진도 깨달았을 것입니다. 진실은 언젠가 밝혀지게 되어 있고 자신의 거짓말로 한 사람의 인생을 종치게 할 뻔한 이여름은 분명 마땅한 벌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